전사? 아, 전사. 그쵸? 고드프리 때문에 졌어요, 그건. 전판은. 킹드프리 때문에 졌지 뭐. 지금 메타에 안 맞는다고 하는 게 좀 웃긴 게, 왜냐면 계속 내가 만나는 상대들이 다 사파덱을 들고 와서 뭔가 좀 당하고 있는 느낌이야. 이걸 내가 왜 져야 되지? 약간 이런 느낌? 좀 답답하죠.
나만 믿으라고. 입증된 모험가니까.
정령술 연마 나오면은 다음 턴에 동전 동전 정령술 눈사태 꺼낼 수 있거든요. 그럼 3턴에 7676 꺼내는 거예요. 정령술 나오기만 해봐. 까비. 2드로는 보자. 내가 3드로는 양심적으로 못하겠고. 오케이.
훈련할 때처럼.
여기서는 다음 턴 4코. 다음 턴 산거, 그 다음 턴 산거 죽으면은 그냥 이걸로 가고, 산거 살면은 쪼개면 되고. 오케이. 크라그. 보자. 다음 턴 5코스트. 동전 동전 이걸 해도 이거를 못 내고. 그러면 턴. 이러면 엔간하면 내가 이긴 것 같은데? 엔간하면 제가 이긴 것 같긴 하거든요. 상대방 아마 하이랜더 갈라크론드? 일 것 같은 느낌이. 뭐 아직까진 모르지만. 본체 달리나요? 달리네. 그러면 뭐 이거는 확정이니까 치고, 다음 턴에 14, 14에 8 넣으면은 26딜. <clears throat> 낼 수 있을 때 내는 게 맞는 것 같아.
울린다. 산이 울린다.
22딜이지, 26딜이 아니라. 22, 25, 26, 이거까지 26. 다음 턴에 도발 세우면 뭐야? 아, 잡겠다고 한 마리? 아, 이러면 무조건 이겼죠, 제가.
나한텐 닭고기가 있다고.
상대방이 잡아주는 순간 이겼지 뭐. 이거 확정이고 남은 코스트는 들어봅시다.
당연히 이쪽이 맞죠.
이러면 이겼죠. 이 덱 세! 아까 전 타이밍들의 덱들이 좀 이상한 덱들 만나서 진 거지 정파 덱들 만나면 세요.
난 죽음을 택하겠다.
그쵸? 정파 덱만 만났으면 좋겠다. 이상한 덱 만나지 말고 제발 메타에 있는 덱들로만.